정치에 실망하셨나요? 그래도 정치는 우리를 절대 놓지 않습니다. 결국 국민이 합니다는 한 정치인의 경험과 실패, 그리고 믿음을 담고 있습니다. 이 책은 말합니다. 국민이 권력을 위임한 것이지 내준 게 아니다. 이 말은 우리가 권력의 주인이라는 헌법의 첫 문장을 되새깁니다. 또 이렇게 말하죠. 나는 실패했지만 국민은 성공할 겁니다. 여기엔 책임을 외면하지 않으려는 인간 이재명의 자세가 담겨 있습니다. 그리고 또 한 문장. 정치는 국민의 삶을 바꾸는 수단이다. 정치는 결국 한 사람의 밥과 집, 삶의 안전을 책임지는 일입니다. 우린 가끔 잊고 살죠. 정치가 우리의 일상과 얼마나 가까이 있는지. 이 책은 깨어있는 시민이 민주주의를 지탱한다고 말합니다. 무관심도 선택이지만 그 선택이 우리 삶을 어디로 데려갈지는 결국 우리 몫입니다. 결국 국민이 합니다는 한 사람의 정치가 아니라 우리 모두의 삶에 대해 묻습니다. 이 책을 읽고 나면 비판 대신 참여를, 냉소 대신 책임을 조금 더 고민하게 됩니다. 세상을 바꾸는 건 특별한 힘이 아니라 깨어있는 한 사람입니다. 구매 링크는 제목 더보기란에 있어요.